네, 오늘은 9월 28일입니다. 화요일이죠. <laughs> 엊그제 아들 결혼시키고 지금 와서 영상 찍어보는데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이 배추를 심었죠. 8월 28일 날 모종을 가져왔어요. 농협에서 조합원들한테 무료로 나눠주는 배추 모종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져다가 한 일주일 정도 키워가지고 포트에 있었어요. 포트에 있는 모종을 한 일주일 정도 키워가지고 9월 5일에 정식을 했습니다. 저 보시다시피 <laughs> 배추의 크기가 차이가 나죠? 저 서울 갔다가 왔더니 배추가 이렇게 차이가 나게 커 있었습니다. 보시면 여기 배추는 엄청 크죠? 이렇게 많이 큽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이게 거리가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보시면 배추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. 같은 날 심었어요. 같은 날. 이게 무슨 차이일까 생각해 봤는데요. 땅의 그 영양분의 차이인 것 같아요. 땅의 지기의 차이죠. 이쪽에 큰 배추가 자라는 이곳은 저희가 1년 동안 아무것도 못했어요. 약초, 도라지, 당귀 이런 애들이 씨를 뿌려놨었는데 씨가 발화가 안 돼가지고 그냥 1년 동안 묶여놓은 땅이에요. 딱 요 부분만 그래요. 그리고 이쪽에는 뭐더라? 알타리 심어서 먹었죠. 알타리, 파랑 있는 부분이죠. 이렇게 가운데 파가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알타리 심었었고요. 저쪽에 멀칭되어 있는, 까만 멀칭이 되어 있는 저 부분은 우리가 상추, 겨자 이런 거 심어서 먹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땅을 이용하지 않았던 1년 좀 쉬어준 이 땅은 배추가 이렇게 큰 거예요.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래서 저희같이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지 못하는 농부들은 아무래도 한 1년씩 돌아가면서 땅을 좀 쉬게 해주는 것도 저희가 땅을 이용했을 때 좋은 수확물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제 봄에 심었던 저런 호박이나 그쵸?
제가 뭐더라? 자꾸 이제 잊어버려요. 얘네들은 조금 지고 있죠. 이렇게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시간이 저들은 들어갈 시간이에요. 들어갈 시간이고 이렇게 배추, 김장 배추죠. 이거 이제 김장 담을 배추들입니다. <laughs> 이거 105개 포트에다가 모종 심은 거 가져왔던 거예요. 근데 요거밖에 안 돼요. 사실 포트 안에 들어있었던 애들 거의 뭐 녹은 애들도 있었고 죽은 애들도 있었고 그랬어요. 그래서 105개가 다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저희가 먹을 수 있는 만큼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배추하고 같이 무를 심었죠. 김장무를 심었습니다. 올라가시면서 잠깐 보실까요? 여기 보면은 저희 집 무화과 이렇게 열렸습니다. 이제 저기 따먹은 거 보이시죠? 저거 새가 다 쪼아 먹었습니다. 다 쪼아 먹었어요. 다 익은 것들은. 여기 아주 나쁜 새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저기 혹시 호박은 보이시나요? 저쪽에도 있고, 여기 이렇게 호박, 이 단호박입니다. 단호박이 이렇게 열려 있죠. 사실 원래 원줄기는 캐져 버렸어요. 캐져 버리고 많이 열렸네요. 근데 호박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땅에다가 또 뿌리를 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쭉쭉 올라오는 거예요. 사실 단호박 딱 한 개 심었는데 이렇게 넝쿨 진 거 보면은 호박의 생명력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우리 소국이죠. 예, 저쪽에는 이제 꽃이 맺혀 있고요. 배추 <laughs> 찍다 말고 지금 <laughs> 예, 네, 무를 찍으러 갑니다. 저희 도라지 아시죠? 이 남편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이건 뭐 조금 말리고 있습니다. 이게 무씨 심은 거예요. 무씨 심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이거는 씨를 심었죠. 배추는 모종을 갖다가 심었고요. 무는 씨를 심었습니다. 그런데 같은 날 심었어요. 9월 5일 날 심었는데 금방 났어요. 안 날 줄 알았는데 금방 나서 지금 한 달쯤 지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쪽에다 조금 더, 땅은 많이 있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아무것도 못했습니다. 네, 다 이러고 있습니다. 땅이. 저쪽에 고구마죠. 고구마하고 고추 따는 거 지금 좀 남아있죠. 꽃 피었네요. 제 돼지감자. 네, 오늘은 여기만 찍어 볼 건데요. 이렇게 보면 무가 이렇게 잘 났습니다. 이게 크게 날 거니까 중간중간 솎아줘야 되겠죠. 이제 우리 친구 오면은 이거 뽑아가지고 우리 비빔밥도 해먹고 그럴 예정입니다. 저 보이시나요? 저 오이는 한 번도 제가 안 찍었나요? 네, 지금 네, 이렇게 뭐 오이가 달려있죠. 달려있고 이렇게 하나씩 막 꼬부라지고 막 이러면서 달려있습니다. 이게 무농약이라서 그러니까 잘 클 수가 없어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애들이 막 축 처지고 이렇게 잎이 지고 있죠? 노랗게. 여기 보면 저 안에도 늙은 호박, 노각이라고 그러죠. 늙은 호박이 이렇게 걸려 있네요. 나중에 이제 와서 누가 먹을 사람 있으면 따는 게 좋겠죠. 지금 따다 놓으면 썩어서 버려요. 다 못 먹어가지고. 지금 여기 토마토 아직 많이 열리고 있죠? 근데 질려서 못 먹어요. 저는 저 안에 막 이렇게 많이 열려 있는데, 네, 이렇게 김장을 하기 위한 무하고 배추를 제가 찍어봤습니다. 어찌됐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땅을 너무 계속해서 이용하는 거, 그쵸? 오늘 이번에 무 심고 그 다음에 배추 심고 고추 심고 이러면서 계속 땅을 쉬지 않고 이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땅의 영양분이 떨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농작물의 그 수확량이 달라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저기 지금 이제 가을이죠. 9월 28일이니까 가을이에요. 저기 밤 있는데 남편 저거 지금 다 못 따서 <laughs> 남편이 애가 달았습니다. 지금 직장에 가서도 밤을 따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시골살이 하는 게 참 만만치도 않지만 만만하게 생각하고 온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안 하겠다, 힘들면 안 하겠다 이런 마음을 먹지만 또 때가 되면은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저거 다 버려야 되는데 이 생각을 하면은 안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저 감도 한 3분의 2는 땄습니다. 나머지 지금 따서 이렇게 이용을 해야 되는데 여력이 없습니다. 다시 남은 힘이 없어서 <laughs> 엊그제 아이 결혼식, 큰아들 결혼했는데요. 와가지고 시골에서 너무 막 땡볕에서 막 일하고 그랬더니 얼굴도 새카맣게 타가지고 좀 늙어 보이고, 그래서 농촌 생활하는 거는 여러모로 살아가는데 불리한 점이 좀 많이 있어요. <laughs> 네, 여기까지 우리 집 배추 찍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지금 끝나는 건 여기 아로니아에서 끝나네요. 네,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